진짜 다른 게 딱 끝나가지고 나 택시 지금 택시 하면서 나 연비 가스차 타면서 7 넘어간 거 처음인데도 7.8 나고 내가 놀랬다 놀랬다.
<laughs> 아, 좋으시겠다 진짜.
와. 그래 그날 기분이 얼마나 좋았습니다. 전주 가고 싶다라나. 전주 가고.
고속도로 연비도 이렇게 장착하고 내려가실 때도 1km에서 2km는 무조건 나온다고 장담을 해버렸잖아요, 사장님.
내려갈 때도 그 에어컨 틀고 내려갔거든, 더워서.
네. 아, 에어컨 틀고도 그렇게 나오겠네요.
에어컨 틀고 내려갔는데도 딱 보니까 고속도로에서 연비가 한 1에서 2 사이인데 거의 2에 접근해 나온다.
네.
이게 거의 2에 접근해.
그렇죠. 에어컨 꺼버리면 더 잘 나오지, 진짜 또.
그렇겠지.
네. 와, 사장님 진짜 좋으신만 너겠네.
자, 오늘 오신 고객님은 부산에 오신 개인 택시. 네, 개인 택시 LPG 차입니다. LPI 소나타 더 르라이즈. 자, 오늘 이렇게 장착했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면은, 우리가 여기 throttle body 가까이 장착을 했습니다.
여보세요.
여보세요.
아, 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
부산인데요.
예, 부산 소나타 더 뉴라이즈요. 핵심.
지금 뭐 바쁘시에요? 바쁘세요?
아, 예, 통화는 가능합니다.
아, 다른 아니고 내려와서 한 일주일 타다가 얘기를 했는데, 그게 아니고 첫날은 비가 많이 왔잖아.
예, 예. 예, 예.
비가 오면 또 면이 떨어지는데도 그거 놔두고 내려온 그 견물 갖고 했는데 거짓말 아니고 그 다음날 이거 딱 보니까 아침에 가서 기름 넣으면 7.8 나오더라.
예, 예.
7.8.
와, 시내에서?
시내에서. 그러니까 부산에는 다른 시내가 좀 달라가지고 외곽도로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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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돼 있다고.
네. 그죠. 그렇죠.
저게 뭐 배후도로 이래 가지고 고속도로 준고속도로가 많아 부산에.
네.
그래도 손님이 글로 안 가면 못 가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손님이 그날따라 뭐 장거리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타고 왔다 하더라도 뭐 그 시간에 밤 저녁에 밤늦게라도 봤는데 <laughs> 마지막에
예. 예. 근데 잠깐만, 지금 7점 몇 나왔다고요?
7.8.
그러면 N터보로 장착하고 7.8까지 나왔는데 N터보 아무것도 안 달았으면 몇 나왔는데요?
안 달았으면 정상적으로 6.5, 6.4지.
그렇죠. 그렇게 저한테 엊그저께도 말씀하셨죠.
그렇지. 그러니까 내가 아무래도 6.5, 6.4인데 내가 지금까지 택시를 이렇게 하면서 눈금이 두 칸 있잖아, 두 칸.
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눈금 두 칸이 120을 못 때린다고.
아, 뭐 120을 못 넘겼는데.
120km를 못 넘긴다고. 110 많이 나와야 110.
아, 근데 넘겼어요?
더 이상 못 넘겨. 그랬는데 처음으로 나는 120을 넘겼고, 처음
네. 와. 처음이네. 그쵸.
내가 이 택시 이 차 뽑아가지고 한 8년 탔는데 진짜 처음 딱 맛을 봤고, 그래갖고 내 욕심이 생겨가지고 그 다음날 비 안 오는 날을 오늘 이제 한번 해보려고 어저께 저녁에 타고 이제 저녁에 나 일하잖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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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죠. 예.
그러는데 차가 잘 나가고 좋으니까 이제 겁이 없어 시내에서 있잖아.
예. 예.
쭉 밟으면은 이건 이상하게 연비 개선되는 게 아니라 이게 들어가는 탄력도 출력도 더 센 것 같은데.
당연히 이 출력이나 차에 변함이 오니까 연비가 나오는 거예요.
아니 내가 보기에 똑같이 밟고 가는데도 일반 택시들도 경쟁을 하면 내가 일반 택시도 밤에 다 제끼거든.
네. 예.
다 제낀다고 내가.
다 제껴버려요.
근데 기분이 너무 좋아갖고 씨 밟았지.
예. 예.
그러면 뒤에 봐 법인 택시도 따로 다 말아보거든.
아 그래요?
잘 나가 이거 밟으면 그러니까 그랬는데 문제가 그렇게 경쟁하면서 씨발 존나게 밟아가고 기분은 좋은데 연비가 떨어지는데 왜냐면 내 얘를 밟아보니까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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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렇게 하면 또 운전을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예.
그래서 내가 어저께는 테스트 해본 거는 차가 밟아도 못 쫓아간단 말이야. 밟아도 똑같은 차니까 밟아도 추월을 못 하거든 내가 택시를.
네.
와 근데 어제 보니까 밤에 야간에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가대.
밟은 게 뭐라고요?
밟으면 밟은 대로 나가면서 다른 택시가 추월을 경쟁을 해도 이 차가 안 지더라고.
예예. 아 2.0 쏘나타가 3.0도
이 차가 이 달고 나서 힘이 그래서 내가 이 연비 개선 차인데 어찌 이게 출력까지 올라가노?
아. 아 그 막 3.0 차도 막 따라잡히죠. 그리더라도.
나 그러니까 차가 이 성능 엔진이 그리고 또 특히 소리가 조용해 엔진이.
그렇죠. 그 공기가 그렇게 throttle body 가까이 돼 갖고 그냥 살살살 밟는 게.
소리가 차가 조용하고 예를 들면은 차가 밟으면 고랑고랑고랑고랑 이러잖아.
맞아, 맞아. 그렇죠. 예.
근데 이거는 그런 소리가 없어. 그
<laughs>
이래 꼭 무슨 그 BMW처럼 고랑고랑고랑 이래 그런 소리 참 엔진 음이 완전히 달라졌어.
예. 이게 진짜 이 학습을 하니까 이제 엔진이 완전히 자리를 잡았구만요, 소리랑 이런 것들이 다.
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오늘 이제 세 번째 나가는데 아 오늘은 경쟁 추월 그 차량 택시 경쟁하지 말고
예예. 그쵸. 그냥 그 연비 운전으로. 예.
고바이도 쉐리 밟아갖고 막 기분만 좋으면 뭐하노 연비 떨어지는데 그래가지고 오늘은 정상적으로 내 갈 길로 이제 딱 맞춰서 가든가 딴 놈이 내 추월하든가 말든가 정석주에 한번 가갖고 오늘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야, 이 정상적으로 내가 하는 운전 습관을 해도 연비가 확실하게 있네.
예. 그렇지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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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 그죠.
증거되네.
그죠.
연비 확실히 있네, 확실히.
아 6 점 뭔가 나온다고 했는데 7.8 아 7 점 몇이요? 7.5?
7.8, 7.888,
7.8. 와 많이 나왔네.
7.8888991이 나오더라. 그걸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.
와. 예. 시내에서 그렇게 연비 끌어올린다는 것은 와.
연비주행. 그러니까 시내, 시내, 시내.
예.
물론 뭐 부산에는 다른 데 비해서 이 외곽도로가 준고속도로가 많지만 야 그걸 감안해서라도 난 이런 살다가 이런 연비 나오는 내 처음 봤네.
음. 예. 예예. 아 이게 N터보 기술이 어떻습니까? 달아보니.
기분 너무 좋네.
<laughs> 예 웃음만 나오고.
아,
<laughs> 야 이 정도 기술을 갖고 있어요. 저희 제가 막 쌍눈을 켜고 달았잖아요.
나 이거 안 가르쳐 주려고 아무도.
음.
그러게.
개새끼들 이거 가르쳐주면 얘기해봐야 이 씨발놈아 쫓아내니까 너가 직접 달아보고 얘기해라.
예. 예. 아 그렇지. 예.
나 그래 얘기 안 한다니까. 내려서 우리 기사에 조합에도 올라오면 이거 달았다 얘기 안 하고 가만히 있어.
예. 음. 네 가만히 있어요. <laughs>
가만히 있어. 왜냐면 떠들으면 개새끼들 내만 더 이상하게 본다니까.
그래요. 그럴 수도 있어요. 예.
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는 달아보고 얘기해라.
그렇지. 그게 정답일 수 있어요.
달아봐라 무조건.
예. 그게 정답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상하게 궁금이 더 막 가시거든요. <laughs> 예. '뭐지 왜 말을 안 하지?'
그 전날
궁금하고. 그러면 달아보면 일단 좋다. 딱 그 말만 하면 돼요. 어.
7.8 정도 나왔을 때 그날 와 전주 가고 싶더라고.
네. 아 왜요?
<laughs> 갑자기 전주 가고 싶더래.
예.
그만 기분이 그래.
아 저한테 부산에서 또 오고 싶었어요?
거기서 살았잖아. 아니 오시면 내 말 들어봐.
<laughs>
전주에서 살았다는 그 기분이 있기 때문에 전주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좋은 거야.
아 인자는.
와 전주 가고 싶은 거야.
아. 야 한옥마을 언제 한번 와야
그러면 내 말 알겠지? 무슨 말인지.
아 그 정도로 놀랐어요?
내 말 뜻을 알겠지. 그러니까
네. 그 저를 좋아하겠네요 그러면. <laughs>
택시를 하고 운전을 하다가 자기가 안 좋은 곳에 싸움했다든지 사고 난 곳은 잘 안 가잖아.
네. 그렇죠. 짜증 나니까 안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. 네.
자기가 그 이미지 기분이 좋고 좋은 기억이 있는 곳에는 가고 싶단 말이야.
네. 좋은 기억이 있으면 또 그렇죠.
운전하는 사람들이.
그게 참 그게 타 지역을 생각하는 것도 안 좋은 기억은 절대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아 버려요.
와. 그래 그날 7.8 나오면 나 너무너무 이제 평생 처음 LPG 타 그런 나오는 거 보고 와 전주 가고 싶더라니까.
봐봐요 사장님. 예 1 가지만 물어볼게요. 진터보 옛날에 몇 년 전에 달아봤어요?
진터보 2018년도.
네. 18 년도. 예. 그렇게 달아보고 연비 나왔어요, 안 나왔어요?
안 나와지 연비가.
아.
그래서 내 강주까지 갔다니까 때로.
안 나오니까 인제 '이런 것들은 다 꽝이다. 이거 거짓말쟁이다.' 그렇게 생각했죠.
꽝이다 생각한 게 아니고 내 말은 차 타라 보면은 저거 차 달면은 초창기에 타면은 처음에 나갈 때는 확실히 밀어주고 당겨주는 게 있어.
예. 네. 예. 네. 네.
그런 효과가 있어. 그런 거 처음에 탄 사람들은 야,
그렇죠. 옛날에 진터보 달았을 때는 그런 효과를 느꼈죠. 몸으로 느낀 거예요.
있었어.
예. 근데 연비는?
어?
연비는 안 나오죠.
내가 그래 연비는 택시하니까 나와가지고 기름 나와고 이 계산서 하고 하는 거하고 해야 계산을 매일 할 거 아니야 꼼꼼하게.
네. 네. 네.
아무리 해보고 나라도 연비가 개선이 안 되네. 똑같는 기라.
결론은 진터보는 아 뭐 이 차는 잘 나가게 만들어도 연비는 꽝이잖아요.
안 나오지. 그러니까 차가 고속으로 고속도로나 80km 갈 때는 정속주행 80, 100 아니면 그냥 막 좀 밟아 나가잖아.
예. 네. 그렇죠.
밟아 나가면 연비 하나도 안 나와.
안 나오죠. 근데 인제 저를 어떻게 믿었어요?
안 나와.
그 와류에 저항이 없는 걸 믿고 온 거예요, 저한테?
그렇지. 내가 왜 갔느냐면은 내가 와류에 대해서는 내가 해봤기 때문에 내가 안 하는데 왜 그런 거는 머리에 두르지도 않고 말도 안 듣고 관심도 없었는데 내가 어쩌다가 유튜브를 보니까 와류가 있는데 특별하게 안에 그 날개가 없는 거라 아무것도 없는 거라 텅 비었는 거라.
예. 예. 한번 해 봤기 때문에. 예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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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N터보 제 거가 예.
그러니까 이거는 차에 달아도 이건 아무 순정하고는 다른 관계 건드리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.
네.
바람이 들어가니까.
그걸 믿었구나 사장님이. <laughs>
그래서 내가 보니까 안에 안 벽에다가 12개를 이렇게 각을 져가지고 바람을 회오리치게 만들었다 하는 거에 대해서 야 이게 진짜 차에 아무런 이거 만약에 달아봤자 손해볼 거 하나도 없는 거야.
네.
내가 왜 그대로고 뭐 다른 게 장착 떼고 할 것도 없는데 뭐.
그렇죠. 예. 그렇죠. 부하 저항이 없는 거예요.
동그랗게 딱 뚫혀있어서.
아, 정확하게 보셨네 사장님이. 한 번 더 믿고 인자 장착하시는 계기가 그거네요.
내가 그래서 전주까지 내가 왜 갔겠어.
예.
내가 해본 놈인데 갔지.
그렇죠. 엄청 멀죠. 예, 멀죠. 부산에서.
좀 다르겠다 싶어서.
그렇죠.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셨네요. 사장님 저는 배기에다 손을 안 대고도 엔진에다만 하나 N터보 딱 장착했는데 연비가 나와 버리잖아요. 이게 기술력이에요.
뭘 하나.
이게 기술.
아니 내가 솔직히 뭐 지금도 어떤 놈들 배기 하나, 흡기 하나 배기 하나 달고 뭐 한 대 있으면은 에이 그 새끼 그놈이 그놈이다 이랬겠는데 하나만 넣고 뒤에는 안 달기 때문에 또 안에 보니까 구조도 다르고 그래서 내가 이거는 손해볼 거 없겠다 싶어서 올라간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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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이게 막 더 달아서 좋을 게 없어요.
엔진에.
진짜 좋은 제품은 딱 하나만 장착하고 뭔가 차가 그냥 반응을 딱 보여버려야 그게 성공 완력이에요.
그러니까 엔진에. 아, 나 진짜 다른 게 딱 끝나가지고 나 택시 지금 택시 하면서 나 연비 가스차 타면서 7 넘어간 거 처음인데도 7,800 하려고 내가 놀랬다 놀랬어.
네. <laughs> 아, 좋으시겠다 진짜.
와. 그러니까 그날 기분이 얼마나 좋았으면 내가 전주 가고 싶다라나. 전주 가고.
고속도로 연비도 이렇게 장착하고 내려가실 때도 1km에서 2km는 무조건 나온다고 장담을 해버렸잖아요, 사장님이.
내려갈 때도 그 에어컨 틀고 내려갔거든, 더워서.
네. 아, 에어컨 틀고도 그렇게 나오겠네요.
에어컨 틀고 내려갔는데도 딱 보니까 고속도로에서 연비가 한 1에서 2 사이인데 거의 2에 접근해 나온다.
네.
이게 거의 2에 접근해.
그렇죠. 에어컨 꺼버리면 더 잘 나오지 진짜 또.
그렇겠지.
예. 아, 사장님 진짜 좋으신 만 너겠네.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 목소리가 딱 나오겠네요.
뭐 전화를 바로 안 하고 가만히 있었던 거는 내가 한 일주일 타보고 통계내보고 전화하려 했는데 이제 오늘 이제 일하는 지금 걸어 나가면서
<laughs> 그렇죠. 네. 오늘 며칠째예요, 그러면?
오늘 3일째지.
3일째. 예. 아, 네, 그러면 3일째 운전해도 근데 고속 연비, 시내 연비 다 나왔기 때문에 이제 연비 운전으로 내가 이제 다른 사람 막 경쟁으로 운전 않고 연비 운전만 해보면 기똥차게 나올 겁니다. 한번 보십시오.
개성장이 나오는데 나는 내 성격에 연비 운전 스타일이 아니거든.
예. 네. 아, 근데 한 번쯤은 해봐야죠.
누가
<laughs> 예? 한 번쯤은 해봐야죠.
옆에서 어떤 놈이 옆에서 어떤 놈이 싹싹 지나가고 추월하고 그러잖아.
네. 네.
그러면 그 꼴을 못 본다고 내가 그냥 밟아 나가고 쫓아 붙이는 스타일인데
아, 2.0이 3.0도 제껴버리면은 엄청나게 좋네요, 지금.
아니 뭐 그 새끼들이 시내에서 못 받아서 뭐 그랬겠는데 내가 보고
아, 사장님 운전 습관이구나. 그건.
나는 원래 그래 빨리 달리거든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놈들이 딱 보면은 그 택시 저 뭐 법인 택시 기사놈들도 이렇게 딱 보고 찌부찌부 건드릴 때 건드려 보다가 개인 택시가 성격이 그렇게 나간 놈은 안 붙는다고.
네, 무슨 말이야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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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안 붙는 <laughs> 아무튼 뭐 힘도 좋아졌고 연비도 잘 나오고 진짜 망고땡이네요, 망고땡.
안 붙더라고. 그 솔직히 말해서 그 차 그거 달면서 출력도 올라가는 거 맞지?
<laughs> 맞죠. 당연히 맞죠. 출력이 올라가고 차에 좋은 반응을 줘야 이게 연비가 나오는 거지. 뭐 또 아우 똑같아 갖고 연비가 좋아지는 것은 어디 있습니까?
와, 그 차가 출력이 높아지는 게 딴 게 아니고 이 엔진 음이 달라, 엔진 음이.
네. 이게 그 연소가 잘 되는 거예요, 이게. 그 throttle body 가까이 됐잖아요, 제가. 바로 그냥 공기 엔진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.
근데 이거는 어?
네.
근데 이거는 한번 따라본 놈들은 다 안다. 말 안 해도 다 알겠네.
알죠. 이게 이거 순정이 차는 절대 못 타요.
그 새끼들 말 안 해도 다 안다.
이거 한번 달아본 사람들은.
아, 그러니까 입소문에 의해 가지고.
N터보로 장착한 사람들은. 아니, 이게 다른 차들은 다른 와류기는 차는 잘 나가게 만들어도 연비가 나오는 게 힘들다니까 진짜.
그렇지.
예.
택시는 연비가 안 나온다니까.
왜냐면 시내발이만 뛰니까 연비가 안 나와요.
응, 안 나와.
근데 N터보는 그 시내에서도 연비를 다 내버릴 수 있는 것이 N터보 기술이에요.
택시는 연비 안 나와. 아, 이거 연비 나온다. 이 시내에서 연비 나온다니까.
그렇죠. 예. 아무튼 한마디로 뭐 N터보 어떠십니까?
언제뭐 어떤 게 아니라 내가 그냥 막 새로운 그냥 기분을 갖고 산다 지금.
아.
아,
<laughs> 새로운 마음을 기분을 얼마나 좋으면 그런 기분까지 들어요.
씨.
나중에요, 사장님.
예.
한번 오세요. 전주 생각나면 밥 한 끼 사드릴게요.
어, 안 그래도 뭘 사줘?
<laughs>
내가 사주고 싶더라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제가 사드려야죠. 멀리서 오시면.
아니 그러니까 사주고 안 사주고 간에 그러니까 일단은
아무튼 저는 전주라는 이미지를 그냥 좋게 우리 타지 사람들에게 이미지를 알렸네요. 이게 사기꾼 소리 안 듣고, 예?
나, 그러니까 내가 얘기한다니까.
예. 그렇죠. 사기꾼 소리 많이 듣는데, 예? 나는 이제 사장님한테는 그래도 와, 좋은 이미지의 전주의 사람을 이렇게 딱 인식하는 게 마음이 뿌듯합니다.
뿌듯하지?
<laughs> 예, 예.
진짜 뿌듯하지? 나 지금 전주 이미지가 너무 좋은 거라 지금.
뿌듯합니다. 예, 예.
내가 처음 갔거든 거기.
저 이제 제 기술력으로 참 전주에서 많은 노력으로 해갖고 제가 다 만들었는데, 그래도 네, 맞습니다.
어, 이미 씨발 전주 빛낸 사람이다. <laughs>
진짜 그런 말도 예.
아, 이미지가 너무 좋아.
많은 노력 끝에 많은 이렇게 좋은 결과를 가져왔으니까요. 아무튼 사장님 이제 또 타보고 또 전화 한번 해주고 싶으면 또 언제든지 나중에 전화 한번 해주세요.
어, 알았어.
예, 예.
알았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. 고마워.
예.
예, 고마워요. 예.
예.